오늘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, 낙타 뭔가. 여기 앉아서 언니 사진 찍어줄까요? 할루미 샐러드 먹어요. 그 할루미 치즈가 여기 치즈거든요. 중동 치즈 같은 건데 할루미 샐러드도 괜찮을 것 같고.
고기 먹고 싶어.
고기로 이런 거?
아, 약간 밀크티 같은 거야?
응, 카락티예요. 여기. 이렇게 짜잔.
이거 엄청 부드러워.
다가? 아니, 엄청 야무지게 잘 쌌는데? <laughs> 근데 너비아니에 불고기 소스 빠진 맛?
응, 응. 응.
맛있는데요?
맛있어.
근데 막 36도처럼 안 덥지 않아요? 한국에서 36도였으면은 <laughs>
디즈니샵 오네, 다들.
이거 여기 보러 가요, 우리 나중에.
거기 이름이 뭐였지? 그 앞에 거 아니야?
버즈 알아랍. 아, 귀여워.
그치.
그런 거 얼마예요? 그런 거 사면 괜찮겠다.
11.
11? 11디르함? 괜찮아요. 3,000원인데? <laughs> 이렇게 무력이 없다던 그녀는 이렇게 바로 고민 한 번 안 하고 살래. <laughs>
13디르함. 오, 싸, 왜 이렇게?
이게 더 이쁘다.
그치.
스노우볼이 더 이쁘다.
아니, 이렇게 두 개 놓으면 되지 뭐.
아, <laughs> 무력이 분명히 없다 그랬는데 두 개를. <laughs> 약간 음식부터 약간 여기가 언니 취향인 듯?
맞아.
아, <laughs> 헤이.
My name is 관종.
<laughs> 너무 이쁜데 와플 가게인가 봐. 아, 저기 진짜 이쁘다.
그치.
이렇게, 이렇게. 가서 보여줘야 돼. 아, 진짜 좋다. 좀 이따가 저거 배. 여기 진짜 여기서 잘 고르면 무슨 아라비안 나이트 지니 뽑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?
구경할래.
구경합시다. 언니 이거 그거다. 아까 그 커피 만드는 것 같았던 그런 거 아닌가?
아, 터키 커피.
문화원, 한국의 터키 문화원에서 이런 거 라이트 만들 수 있는 거 알아요? 그래? 강남에 있어요. 어? 이거 그거다. 그 모자.
아, 그러네.
그 뭐지, 걔?
전통 모자.
아니, 걔, 알라딘이 데리고 다니는 원숭이 모자.
에? 이런 거 팔던데 진짜 그 프랑스 벼루시장 같은 데서.
아, 진짜요?
<laughs>
막 방부시장 막 이런 데서?
어, 어.
헐, 저 의자 봐.
저거 예쁘다.
짜란.
해가 살짝 지고 있는 건가 봐.
아, 너무 좋아.
여기는 전통이고 약간 여기는 현대 느낌이야.
어, 그러네. 아, 시원해, 좋아.
겁나 좋아.
어, 너무 좋아. <laughs> 아, 진짜 예쁘다. 아니, 이거 진짜 카메라에 아마 안 담길 듯. 너무 예쁜데.
이런 거는 원래 카메라 안 당겨. 그냥 포기해.
어, 너무 예쁜데, 진짜?
<laughs> 계속 기분 좋음.
어, 진짜 너무 예쁘다.
<laughs>
600원으로 느끼는 행복. 600원입니다.